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일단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은 빠르게 이번에 모험가 리마스터 된 거 테스트에서 한번 이펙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좀 많은 것들이 이제 구조적으로도 변동이 되고 스킬들이 이제 밸런스 패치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이펙트들도 다 바뀌었잖아요. 이펙트들이 확실히 전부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이제 구체적인 시스템적인 부분들은 좀 천천히 우리가 또 연구할 시간이 필요하니까는 천천히 다뤄보도록 하고, 오늘은 일단 지금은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펙트부터 모험가 직업군들 쭉 한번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하면서 좀 간단한 변경점들이 있으면 그런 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주의해야 할 점은 지금 우리가 보는 것은 확정된 게 아니다. 어디까지나 테스트이기 때문에 우리 운영진들도 얘기를 했죠. 뭔가 이제 변경사항이 필요하다 이러면은 문의를 하거나 의견을 남겨달라고요. 예, 막 욕하거나 화내지 마시고요. 바꿀 부분이 있으면은 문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안 가시는데요? <laughs> 자, 그러면은 첫 번째는 히어로입니다. 스킬 한번 그러면은 보여주시겠어요? 자, 슬래시 블래스트부터 1차 스킬 뭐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어퍼 차지 요렇게 되고, 그 다음 뭐 리프 어택 뭐 요렇게 저차 스킬들도 뭐 바뀌었습니다. 근데 핵심은 얘네들이 아니죠. 요런 스킬들은 일단 좀 넘어가고요. 4차 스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징 블로우가 요렇게 바뀌었다. 굉장히 속도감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incising이 굉장히 범위가 커졌죠. 네, 요런 식으로 이제 디버프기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Enrage는 우리 기존에 있던 Enrage, 예, 오케이, 요런 식으로 Enrage effect 생겼고. 야, 씨, 레엄라 개멋있는데? 미쳤는데 레엄라? 자, 그 다음에 이제 발할라가 이제 효과가 있대요. 발할라 쓰면은 추가타 나간다고. 예, 발할라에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타 데미지, 요건 이제 기존에 있던 Illusion이랑 데스폴트, 예, 요런 식으로 이제 콤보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Aura Blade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ura Blade. 네, 방향을 또 다르게 쓸 수도 있다. 위로도 쏠 수 있고요. 오, 야, 블레이드 방향 저렇게 이제 바꿀 수 있고요. 오케이, 매직 크래쉬. 자, 그리고 이제 방금 쓴 건 이제 패닉이죠. 예, 방금 쓴 거 패닉이고 뭐 요렇게 이제 됩니다. 패닉이 버프가 됐다. 플래시 슬래시만 봅시다. 플래시 슬래시. 돌진이야 방금 그거는. 요런 식으로 이동하는 것 같네요. 이게 원래 있던 이제 콤보 포스 대신에 몹 타겟팅으로 이동하는 이동기 같은 형태입니다. 이거 보스에서는 꽤나 이제 유효하게 쓰일 것 같고요. 네, 깔아주세요. 예, 뭐 소버는 똑같은 것 같아요. 아, 그렇네. 원래 소버 노란색이었는데 좀 약간 빨간색으로 바뀌었네요. 뭐 나머지는 이제 거의 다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성능적인 부분은 나중에 이제 나왔을 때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 그러면은 이제 다음 또 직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슉슉. 네, 섀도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스킬은, 자, 먼저 암살. 암살은 요렇게 바뀌었다. 1타 2타 형태로 기존과 이제 비슷한 상황이고요.
요거는 이제 Dark Flare. 야, 이게 기존에 있던 스킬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네요. 왜 개간지난다, Dark Flare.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이제 연막탄도 깔아봐야 되겠죠? 연막탄 이렇게 됐습니다. 부메랑 스텝 대신에 나온 것 같은데, 예, 부메랑 스텝 대신에 이런 식으로 이제 사냥기가 생겼다. 예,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사냥기. 요거 이름은 이제 Cruel Step, 사냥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Sudden Raid. 요거는 모험가 도적 공통 Sudden Raid. Veil of Shadow, 요것도 이제 effect 멋있게 바뀌었고요. Veil of Shadow. Pickpocket을 지금 켜놓고 그 다음에 때리면은 Pickpocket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이게 뭐가 Bloody 관련 써야 될 것 같은데 스킬을? Bloody Pocket을 하면은 Bloody 동전이 떨어지고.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원래 기존의 Pickpocket과 메소 Explosion이 Bloody Pocket과 그 다음에 이제 Bloody Explosion으로 약간 강화되는 형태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때려주면은 이렇게 빨간 동전 떨어지죠. 빨간 동전을 Bloody Pocket 써주고, 그 다음에 다시 암살 쓰면은 방금 봤어요? 암살 2타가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사리 buff를 받아가지고, 예, 굉장히 이제 최종 데미지가 세진 상태로 되고요. 이러면은 암매암으로 가야 되겠는데, 결국은? 암매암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간단하게 암매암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뭐 정확한 딜 사이클은 나중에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Flip the Coin, 예, Flip the Coin 이렇게 on off가 됐다. 켜놓으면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on off 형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슉슉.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보우마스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보우마스터는 어떠한 스킬 변화가 있었을지. 요거는 Flatter죠? 예, Flatter. Flatter 요렇게 바뀌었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설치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친구는 이제 Uncountable Arrow. 야, 멋있는데? Uncountable Arrow? 준내 멋있는데? 범위 개 넓은데요, 여러분? Uncountable Arrow 범위 준내 넓고요. 이 친구는 이제 폭시. 야, 폭시 빨라! 폭시 개빠른데? 예, 폭시 개빠릅니다. 엄청 빠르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은 또 뭐냐? 이거는 Prey. Prey 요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요 친구는 Retreat Shot. Retreat Shot 속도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자, on off 스킬이고요. Flash Mirage를 켜놓으면은 자동 속사 기능이 이렇게 추가가 돼가지고 자동 속사가 되는 건가요, 지금? 야, 이런 식으로 자동 속사를 하는구만. 예, 방금 봤어요? 이제 쏘고 있다 보면 방금 요런 식으로 자동 속사, 이거 중간에 중간에 착착착 나오잖아. 쏴볼게. 요게 이제 Flash Mirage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뭐 나머지 스킬들도 뭐 요렇게 바뀐 것들 effect 볼게요. 요거 새랑 그 다음에 요거 이제 buff 스킬, 그 다음에 요거 Epic Adventure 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극딜기 색깔도 바뀌지 않았나?
극딜기 색깔은 바뀐 게 아니라 극딜기는 이게 날아가는 방식이 바뀌었네요. 그죠? 이렇게 원래 슉슉슉슉슉 원형을 그리면서 날아갔었는데, 예, 일직선으로, 예, 발사를 하게 됩니다. 좀 더 자연스럽게 날아가게 되고요. 뭐 요 정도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뭐 요런 느낌이 되었다. 요런 느낌이 되었습니다. 자, 굉장히 속사가 진짜 장난 아닌데? 이렇게 해서 이거 깔아놓고 그 다음 요거 속사도 하면서 shift 누르면서 Arrow Rain 쓰고 잔영의 시 쓰고, 야, 진짜 타수가 준내 장난 아니다. 이게 지금 발록이라서 잘 안 보이겠지만은 날아가는 공격하는 스킬들이 마법 화살도 진짜 개많이 날아가. 슉슉. 자, 이 친구는 이제 불독이고요. 스킬이 안 찍혀있지만은 하나씩 좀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요거는 이제 Haze, 그 다음에 Eruption. 야, 이펙트 진짜 진짜 멋있어졌는데요, 불독이? 요건 이제 Paralyze, 기존의 Paralyze고요. 법사류들은 이제 위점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위점 사용하고 채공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 스킬은 뭐죠? 메기도 플레임. 야, 메기도 플레임은 거의 무슨 그냥 블랙잭인데요? 예, 메기도 플레임 블랙잭 됐고요. 근데 그 다음에 요번에 요 친구, 요거 이제 전이되는 5차 스킬, 요거 이제 속도 좀 상향 먹었다고 하죠. 요 친구는 이제 Teleport Mastery. 야, 텔레포트 쓸 때 이제 불꽃 켜지는 거. 예, 이게 Fire Aura고, Fire Aura가 데미지를 주는데? 야, 그냥 추가타 데미지를 줘, Fire Aura가 주기적으로. 예, 오케이. Fire Aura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요건 이제 Adapting, 뭐 상태 이상 막아주는 거죠. Adapting 써주고, 이 친구는 이제 그 요거 Epic Adventure Poison Regen, 요런 식으로 이제 장판을 깔아주고 여기에다가 Paralyze를 쓰면은 그 장판을 다 터트려 버리는, 요거는 굉장히 사냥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쓰면 이렇게 되고요. 예, 이제 독이 깔리기를 좀 기다렸다가 설치기 장판 깔아놓고 독 깔렸을 때 때리면은 전체적으로 불꽃이 다 터진다. 그 다음 뭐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기존 인피니티고요. 그 다음에 언스 쓰면은 그냥 무조건 인피니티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근데 뭐 쿨 타임 같은 경우에는 네, 오케이. 쿨 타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80초인데 원래 기존의 이제 unstable이 이렇게 메모리 초이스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바뀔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소환수 친구. 예, 소환수 친구 좀 개인적으로는 별론데 뭐 어쨌든 소환수 친구도 이렇게 이제 이미지가 바뀌게 되었다. 슉슉. 자, 그러면은 다음 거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썬콜 체인 라이트닝이, 오, 일단 이게 팔에서 머리로 전이는 안 되는데 이건 사냥터 가서 보도록 하고요. 나머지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소환수. 예, 소환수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Frozen Orb, Orb도 굉장히 이제 멋있어졌고, 그 다음에 뭐 Ice Strike, Ice Strike 요거를 좀 사냥기로 쓰는 경우도 꽤나 생길 것 같은데, 근데 굳이 체라를 써도 되지 않을까 이제는? 썬더 스피어.
아, 이거 원래 구름이었네. 우리 구름이 소환수가 설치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일단 구름 깔아놓고 가볼게요. 저차 스킬, 뭔 스킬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스킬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저차 스킬, 뭐 콜드 빔 이런 거죠. 이제 블리자드, 라스피! 야, 라스피 준내 멋인데 방금 봤어요? 이제 bind, Freezing Breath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reezing Breath가 아, 요렇게 바뀌었는데 확실히 좀 그건 있네요. 얼음 숨결 나갈 때부터 bind 걸리네. 이거는 좀 너프 같아요. bind가 나갈 때 숨결이 나갈 때 이제 걸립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거는 좀 늦게 걸리고요. 요거는 뭐 다시 바꿔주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요런 식으로 이제 Adapting 켜지죠? Adapting effect 개멋있다 진짜. 상태 이상 막아주는 거 Adapting 켜줬고요. 체인 라이트닝. 일단은 지금 제가 부스트 안 찍어가지고 되게 느린데요. 원래 이렇진 않을 겁니다. 부스트 찍으면 공속 빠를 거고요. 체인 라이트닝 범위 상향? 일단은 이펙트는 확실히 멋있긴 한데 멋있네요. 예, 이펙트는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설치기, 우리 설치기 친구 요렇게 하면 설치되는구나. 한번 누르고 아래키 누르면은 요런 식으로 설치돼가지고 그냥 이제 때린다. 자동으로 때려준다. 나머지 몹들을 좀 잡아가지고 젠되게 합시다. 오, 반응 속도 나쁘지 않은데? 확실히 사냥 성능은 좀 많이 좋아질 것 같고요. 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바뀐 느낌이네요. 멋있다잉. 예, 칠링 스탯 찍으니까는 얼음도 좀 더 사실적으로 바뀌었어. 예, 요렇게 해서 칠링 스탯 찍으면은 장판도 바닥에 생긴다. 아주 좋아요. 오, 얼음이 떨어지는 거는 저거는 이제 그거죠. 그냥 hyper stat이래. Final attack. Final attack 같은 거고요. 슉슉. 자, 비숍 보도록 할게요. 비숍 친구도 스킬을 찍어줘야 되죠. 자, 이제 어떤 식이 되었느냐면은 비숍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게 사라졌어요. Vengeance 모드가 사라져가지고 이제 기존에 이제 Angel Ray 요거 이제 Vengeance 키면은 Angel Ray 굉장히 이제 또 강력해지고 뭐 이런 게 있죠. 나머지 스킬들도 이거 모드에 따라서 스킬이 바뀝니다. 이제 원래는 기존에는 뭐 heal, dispel 아니면은 뭐 요런 리저 같은 요런 스킬들인데 요거를 이제 요렇게 바꾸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액티브 스킬로 전부 공격기가 돼요. 예, 굉장히 모두가 이제 공격기가 되는 뭐 요런 느낌이다. 여기 이제 요거 원래 Holy Fountain은 설치기가 돼서 우리가 공격을 하죠. 이렇게 또 때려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스킬은 이렇게 이제 Holy Blood 요거는 이제 공격용이고 피격 데미지가 늘어나는 대신 우리의 데미지도 늘어나는 뭐 그런 부분이죠. 홀리 심볼도 이런 식으로 이펙트가 바뀌었습니다. 거의 이 정도면 신직업 출시 수준이죠. 그 다음에 다음 스킬은 뭐야? 요거는 그냥 Resurrection이죠. 예, Resurrection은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하뮤트, 소환수. 그리고 용은 이렇게 바뀌었다. 야, 용은 좀 확실히 좀 멋있어진 것 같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리브라 쓰면은 두 마리가 같이 나와요. 두 가지 모드가 같이 나와서 한 마리는 이제 기존처럼 이런 식으로 때리고 데미지를 주면서 때리고, 한 마리는 이제 우리 기존의 이제 리브라 이전 형태랑 비슷한 데미지 증가 이런 옵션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헤븐즈도 한번 써볼게요. 오, 해도도 확실히 좀 노랗게 색감을 맞춰줬어요. 자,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제네시스. 자, 와, 제네시스 확실히 좀 멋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빅뱅이죠. 빅뱅은 몰라, 좀 확실히 뭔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빅뱅 이펙트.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쉘 쓰면은 이런 식으로 좀 더 가시적으로 잘 보이게 됩니다. 자, Vengeance를 해제하게 되면은 뭐 이제 기존의 힐, 요거 heal effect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이제 dispel effect고요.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슉슉. 자, 먼저 이제 다음은 요렇게 이제 나이트로드입니다. 나이트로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Showdown이 이렇게 약간 직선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게 마크가 아니죠? 지금 마크를 안 켰는데 뭐 이상한 사출기가 나가거든요. 뭐 이런 것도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마크 키고 한번 해볼게요. 마크 키면은 마크가 이렇게 또 따로 나가고 마크랑 다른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포시즌 사냥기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쿼드러플, 우리 기존의 쿼드러플. 사실 쿼드러플 자체의 이펙트는 그렇게 크게 바뀐 건 없는데 이제 시즌 이펙트가 생겼다. 앞에 보시면은 일단 럭키 세븐은 이렇게 생겼고요. 럭키 세븐도 약간 바뀌었네요. Shuriken Burst. 오, 전체적으로 뭔가 스킬들의 이펙트를 잘 통일시켜 준 것 같긴 해요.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게 바로 이제 섀도우 러쉬죠. 섀도우 리프랑 함께 섀도우 러쉬라는 게 나왔는데 이동하면서 이제 다크 사이트 상태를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동하면서 다크 사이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이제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러면은 아까 또 이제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퍼지까지 있어요. 여기 퍼지도 이런 식으로 붉은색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lare, Dark Flare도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가 되기 때문에 확실히 이거 flare를 캐릭터 뒤로 보내가지고 flare래 요거 퍼지를 캐릭터 뒤로 보내서 잘 보이네. 내가 아까 걱정했던 게 flare 캐릭터 앞으로 오면은 잘 안 보일 텐데 이런 거 걱정했는데, 네, 하여튼 뭐 이렇게 됐습니다. 슉슉. 자, 그러면은 이제 이번 직업은 캡틴입니다. 캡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주력기로 쓰던 거, 퍼실레이드 사냥 주력기. 야, 씨, 퍼실레이드 미쳤는데? 퍼실레이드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머리 위에 보이시죠? 저거 이제 quick draw passive로 바뀌었습니다. 뭐 데스 트리거 이런 거는 이제 뭐 기본적으로 원래 쓰이던 거고, 데스 트리거 이런 거는 원래 있던 거고. 예, 요게 bomber인가요? 이거는 siege bomber인데? 고정형의 대포? 그 다음에 이게 battleship bomber구나. 아, 이게 battleship bomber입니다. 그 다음에는 Summon Crew. Summon Crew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윙즈 기존에 있던 건데 뭔가 약간 이펙트 같은 게 생겼네요. 요거는 뭐야? 뭔 스킬이야? 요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이제 타겟팅하는 거, 타겟팅하는 그 스킬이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번에 이제 새롭게 나온 것 중에 가장 큰 게 여기 Shine of Bombard라고 요거 이제 bomber의 포격 위치를 결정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포격 위치를 결정해 놓으면은 bomber가 포격을 하네요. 야, 그냥 반대 방향에 있어도 포격하는데 bomber가 이쪽 보고 있어도 그냥 여기에다가 설치해 놓으면은 bomber가 이쪽으로 포격을 해요. 우리가 위치를 설정해 놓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Rapid Fire는 이렇게 바뀌었고요. 야, Rapid Fire 개멋있는데? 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Rapid Fire. 요거는 이제 Unerring Nectar 같은 것들 이런 거는 이제 소환수 데미지 늘려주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헤드샷. 방금 봤어요? 헤드샷? 이거 헤드샷. 그 다음에 뭐 데스 트리거. 그 다음에 뭐 다시 설치하고 뭐 요런 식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캡틴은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이제 중화기의 모습을 잘 담아줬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노틸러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틸러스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노틸러스도 확실히 좀 깐진하게 이렇게 바꿔준 것 같고요. 슉슉. 자, 일단은 바뀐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지. Serpent가 on off 스킬이 됐네요. Wind Booster도 이렇게 이펙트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메이플 용사, 그리고 이제 바이 포지션, 그 다음에 이제 럭키 다이스, 뭐 이런 식으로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차 스킬들은 뭐 Furious Charge 뭐 그대로죠. 자, 와, 미쳤다. 이거 봤어요 여러분? 이게 이제 격투 스킬 Fist Enrage, 그 다음에 격투 스킬, 야, 격투 스킬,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격투 스킬 돌진기. 자, 변신하면은 이런 식으로 파란 색깔 뿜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빠르게 이동되고요. 기존이랑 똑같은데 이제 그 변신 폼만 없어진 것 뿐이에요. Sea Serpent를 그럼 on 해보고 수룡 스킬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수룡이 추가타가 이제 나가게 되죠. 이제 보이시죠? 아, 그냥 이렇게 와! 봤어요 여러분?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패시브 형태로 수룡 스킬들이 나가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보스 가서 한번 쳐봐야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은 수룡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뭐야 이게? 와, 미쳤는데 진짜로? 요런 식으로 이제 바뀝니다. 이건 이제 보스기고요. 보스기 쓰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수룡 스킬 on 시켜놓고 수룡 스킬 쓰면은 나가고 죽었고 살아나서 다시 수룡 스킬 써주면은 이야, 씨, 지린다 진짜. 바이퍼는 미쳤는데 진짜? 수치적인 부분을 봐야 되겠지만은 스킬 세팅 자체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까지. 슉슉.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다크나이트입니다. 다크나이트는 이제 궁근일 노쿨이고요. 이제 여러 마리 때릴 수 있게 이제 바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사냥기죠. 사냥기는 이제 요런 식으로 바뀌게 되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신서시스 이렇게 광역기 생겼고요. 비홀더 이렇게 나왔고, 야, 비홀더도 확실히 좀 괴수의 느낌이 많이 나, 그지?
비홀드 임팩트는 이제 기존과 동일하게 되어 있네요. 자, 뭐 나머지 이제 그 저차 스킬들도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라만차 스피어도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단일기래 이제 그냥 사냥기로 이제 바뀌게 되었고요. 크오체, 예, 크오체 이펙트 이렇게 됐고, Reincarnation. 자, Reincarnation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incarnation은 요렇게 이제 풀, 그 다음에 하프, 쿼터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무적 시간과 그 다음에 이제 지속 시간이 달라지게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되고, 뭐 요거 쓰면은 이제 여기에 따라서 이제 가동률 부분에서는 뭐 하프가 좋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죽어볼까요? 한번 리인카 쓰고 한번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incarnation 이런 식으로 이제 하프로 해놓으면은 나오면은 뒤지겠죠. 맞고 뒤져볼게요. 이러면은 이렇게 리인카가 터진다. 이거는 리인카 이펙트가 다 다르다고 하네요. 리인카 이펙트가 다 다르다고 하니까는 여기 이제 쿨 타임도 보이고, 요거를 이제 다 채워야지, 요 시간 안에 요거 이제 게이지를 다 채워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 뭐 슉슉. 자, 듀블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는 스킬들만 보면 되겠죠. 자, 히든 블레이드. 와, 개멋있어졌는데? 요거는 이제 그거 사슬지옥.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이게 그거야? 펜블이야? 펜블이 이렇게 바뀌었어? 뭐지? 그 다음에 블레이드 퓨리. 불퓨는 이제 기존이랑 비슷하고요. 파컷. 야, 파컷 이렇게 그냥 제자리에서 써지는구만. 방금 봤어요? 예, 그게 파컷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불스 딜 압축됐고요. 불스 되게 지속시간 짧아졌어요. 끝. 자, 그 다음에는 Ascension. Ascension 약간 좀 새까맣게 이렇게 좀 바꿔줬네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이렇게 이제 내려오는 스킬. 내려오는 스킬. 그럼 Ascension 쓰고 내려오고 뭐 이런 식으로 가겠죠. 나머지 스킬은 이제 아수라. 샹샹샹샹샹. 야, 아수라는 확실히 범위 좀 넓어졌어요. 아수라는 확실히 범위가 좀 넓어졌다. 그 다음에 이제 더미. 더미 이펙트도 이렇게 잘 보이고요. 와, 더미도 확실히 눈에 잘 보인다 이러니까는. 예, 뭐 Mirror Imaging effect는 이렇게 됩니다. Mirror Imaging. 이런 식으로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Flashbang 보도록 하겠습니다. Flashbang 직선으로 나갑니다. 방금 요게 Flashbang이고요. 슉슉. 자, 이제 다음은 이제 캐논 슈터입니다. 예, 캐논 슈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캐논 슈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나머지는 잘 모르겠고, 이런 식으로 이제 스킬 이펙트들이 굉장히 이제 최신식화가 됐다. 하나씩 그냥 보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주카, 그 다음에 이제 버스터. 버스터는 잘 안 보이죠? 이제 멀리서 써볼게요. 버스터, 이렇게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몽키 트윈스. 야, 굉장히 좀 기계적으로 바뀌었는데? 몽키 트윈스, 버스터. 그 다음에 마그네틱 앵커. 앵커도 오, 좀 약간 섬광이 생겼어요. 노틸러스는 이제 기존에 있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봤지? 이게 mini cannonball인 것 같아요. 방금 본 게. 저게 mini cannonball인 것 같고, 이제 나머지는 rolling cannon. Rolling cannon. 야! 엄청 뭐랄까 rolling cannon 되게 타격감 있게 바뀌었는데요. 그죠? 예, rolling cannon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제 코코볼을 한 번에 발사할 수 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코코볼 한 번에 발사. 지금 이게 세 개가 이렇게 한 번에 나가게 되죠. 이러면은 예, 타수가 어마무시하겠죠. 지금 buckshot을 안 켜서 예, 뭐 이렇게 나오지만은 굉장히 타수가 어마무시할 거다. 슉슉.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팔라딘입니다. 팔라딘은 화질이 좀 안 좋긴 한데 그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라딘 뭐 기본 스킬들 이제 팔라딘에 맞게 어퍼 차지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었고요. 저차수 스킬들 뭐 페이지 오더, 그 다음에 뭐 Divine Swing 이런 것들 이렇게 보여주고요. 이제 Divine Charge, 이렇게 Divine Charge 우리 기존에 쓰던 거 이렇게 바뀌었고, 돌진, 야 돌진도 망치를 쓰면서 돌진을 해. 이런 식으로 망치를 쓰면서 돌진을 하고, 뭐 Parashock Guard 요것도 이제 buff죠. On-off buff. 자, 그럼 이제 나머지 4차 스킬 Divine Stigma 뭐 이런 식으로 기존의 스킬들에서 이제 뭐 추가타 형태로 나가는 뭐 이런 스킬들이 있습니다. 방금 거는 이제 또 Sanctuary고요. 자, 이렇게 Blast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Blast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예, 굉장히 멋있죠. 이렇게 Blast를 쓰면은 여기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뭐 추가타가 좀 나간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Divine Charge 쓰면은 Stigma가 나가고, Blast를 쓰면은 이제 Judgment가 나가고, Sanctity, 야 Smite가 진짜 준내 멋있게 바뀌었다, 그지? Smite, 그다음에 Epic Adventure, 그다음에 Sanctity, Sanctity도 좀 더 입체감 있게 예, 바뀌었습니다. 슉슉. 자, 일단은 그러면 이제 다음은 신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래 우리가 들고 있던 모험가 궁수, 공룡, 뭐 Retreat Shot 같은 것도 이제 생겼고요. 신궁에게도 Retreat Shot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환수, 프리저, 그 다음에 이제 뭐 buff, Sharp Eyes, 그 다음에 뭐 Bullseye, Epic Adventure. 멋있죠. 지금 우리에게 생긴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Piercing 2차 스킬 된 거, 이렇게 이제 piercing이 나갑니다. 야, 확실히 조작감이 달라. 자, 그 다음에는 이제 Sniping. Sniping도 이제 확실히 석궁의 모양 sniping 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스킬이 프리저 스킬이 있어요. 프리저가 때리는 스킬이 있어. 방금 봤어요? 네, 저렇게 이제 프리저가 때리는 스킬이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설치해주고 화살 깔아주고 Long Range True Shot Hyper. 이야, 이거 개멋있는데? 자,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여기에다가 이거 설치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가지고 다시 누르면은 blink, 예, 이렇게 blink 할 수 있습니다. Blink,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점. Blink 설치를 해놓으면은 80초 동안 재사용을 못해요. 그러니까 한번 설치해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지속시간 동안 계속 움직일 수 있다는 거지. 보이죠? 예, 블링크 슉슉. 자, 그럼 일단은 여기까지 모든 모험가 직업군의 이펙트를 잠깐 살펴봤는데요. 뭐 이제 성능적인 부분들은 얘기를 안 했고요. 이펙트들을 봤으니까는 뭐 여러분들 보고 재밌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조만간 빠르게 테스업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리마스터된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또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퀄리티 있게 굉장히 좀 면밀한 분석을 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리마스터에 관련된 좀 자세한 분석적인 얘기가 궁금하시다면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